없게 해주마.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 예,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너무 부족하고 부끄럽네요. 용서해 주세요. 이 이야기를 그 집회에서 들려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죠. 그때 우리 어머니가 그 가난한 자를, 할아버지를 모시고 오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내가 억지로라도 그 할아버지를 섬기고 목욕시키고 어머니를 돕지 않았다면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되었을까? 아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가 하고 지켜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누구에게 줄을 서고 있고 누구에게 아침하는가 하는 것도 헤아리고 계시죠. 교회 가는 길목에 만난 사람들, 회사 가는 길목에 만난 사람들, 우리 일생, 일상에서 주변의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하며 우리의 태도가 어떠한가 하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베풀어야 할 사랑의 대상은 가난한 자고 헐벗은 자고 아픈 사람이고 외로운 사람이고 나그네 된 작은 소자입니다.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행하는 것이 예수님에게 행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작은 자에게 행하는 우리의 사랑을 다 보고 계시고 헤아리고 계시고, 때가 되어서 양과 염소를 가를 때에 우리를 우편에 서게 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내가 목마를 때, 나그네 되었을 때, 주릴 때에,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내가 나에게 이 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었다라고 칭찬하면서 상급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의 말씀을 따르고 천국의 원리와 비밀을 알지만은 너무 부족한 것이 작은 자에 대한 선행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 선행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예배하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 너희가 선한 일을 위하여서 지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모습을 통하여 영광을 받고 기뻐하실까요? 작은 소자에 대한 사랑을 베푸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선한 일이라고 이야기하죠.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 되게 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 선행을 한다, 작은 자를 구제한다, 이것 때문에 이것이 조건이 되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의 필연적인 당연한 삶이 작은 자 구제하는, 또 돌아보는 선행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왜 주셨을까요? 성경을 주신 목적이 여러분 선한 일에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성경을 왜 읽죠? 성경 공부를 왜 하고 설교를 왜 듣죠? 성경을 주신 목적은 너희가 이를 통하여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에 있다라는 것이죠. 성령 충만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에베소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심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물론 성령 충만의 고귀한 목적이 또 따로 있겠죠. 좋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목적은 성령 충만 왜 하게 하시죠? 예수님처럼 성령 충만하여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성도인데 성도가 세상에서 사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게 합니다. 여러분, 작은 자를 존중히 여기는 것 얼마나 소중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이 여기에 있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목적이 여기에 있고, 그 고귀한 최고의 선물 성경을 주신 목적이 여기에 있고, 성령 충만의 목적이 여기에 있고, 세상에서 호흡하면서 사는 목적이 여기에 있고, 누구든지 작은 자를 대하는 것이 예수님께 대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보다 소중한 것이 어디 있고, 이것보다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고, 작은 자를 존중히 여기는 이것보다도 더 귀한 일이 어디 있느냐는 것이죠. 우리는 그동안에 너무 작은 자에 대하여서 등한히 여겼고, 작은 자가 예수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외면하고 서치고 예수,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예배하고 찬양한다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아이러니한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오늘 이후로 작은 자를 섬기시기 바랍니다. 작은 자를 섬길 때에, 선한 일을 베풀 때에 조심해야 될 것은 은밀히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드러내면은 너희 상을 이미 받았다라고 말씀하시죠. 드러내기 위하여서 너희가 그것을 하느냐라고 책망받을 수 있죠. 여러분, 은밀한 중에 행하는 선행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선행을 할 때에 반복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말씀 듣고 그래 한번 하자, 이게 아니라 계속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선행을 작은 자에게, 소자에게 선행을 행한 자에게 너가 내가 굶주릴 때, 내가 추울 때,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내가 다 이렇게 하였구나 하니까 이 작은 자를 섬긴 사람이 어, 주여, 주인이여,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데 왜 그럴까요? 이것이 자기의 습관이고 생활이고 일상이기 때문에 그 생각지도 못한 일입니다. 반복적인 일상이기 때문에, 나타내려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늘 생활이기 때문에 아, 예수님 나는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선행을 베풀지 않은 사람, 너가 내가 굶주릴 때 너가 먹을 것 주지 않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않고 추울 때 입히지 않았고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하니까, 주인이여, 내가 언제 그랬느냐고, 언제 주인을 내가 만났느냐고, 언제 주인에게 먹을 것을 안 주었느냐고, 참 이상하다라고, 난 그런 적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렇죠? 이 사람이 행하는 선행은 특별 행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가 특별히 이벤트로 몇 개 했기 때문에 몇 개는 기억하고 소자에게 행한 이런 것들 다 잊어버리죠. 뭐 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이죠. 저 여러분, 선행을 베풀 때에 습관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주께 하듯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빵 한 조각을 건네더라도 선심으로 건네지 마시고 마음으로 사랑함으로 선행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선행을 베풀 때 거창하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창하면은 몇 분 못하고 그만둡니다. 부담됩니다. 지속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선행할 때 할 수 있는 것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격려의 말 한마디, 위로의 말 한마디, 초청하여서 차를 나누는 것, 작은 필요를 공급하는 것, 이런 것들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선행을 베풀 때에 너무 오랫동안 미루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잠시 후에 예수님이 오셔서 염소와 양을 나누기 때문에, 염소와 양을 나누어서 예수님 오늘 하신 것이 무엇이죠? 작은 소자에 대한 행동에 대하여서 칭찬하거나 책망하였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누가 염소며 누가 양인지 어, 분리하실 것입니다. 책망하거나 칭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미뤄왔다면은 미루지 마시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소자에 대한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은 성경 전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천국의 비밀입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무나도 이 소중한 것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놓치고 살았다면 오늘부터 작은 자를, 작은 소자를 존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욕심도 없이 찬송합시다. 밤의 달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빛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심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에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우리 이절 하겠습니다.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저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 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작은 소자를 존중히 여기는 것, 우리 주변의 일상의 작은 것들을 귀하게 여기는 것, 이것은 천국의 원칙이고 천국의 비밀이고 천국의 놀라운 은혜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성경에 참 많이 강조하고 제일로 강조하는 것이 작은 것을, 작은 소자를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작은 자에게 행하는 것이 예수님에게 직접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동안에 작은 선행을 외면하여서 예수님을 외면하고 작은 자를 멸시함으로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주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우리의 부끄러움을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작은 자를 존중히 여기는 이 선행을 미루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 후에 예수님 오실 때에 염소와 양을 가를 것이며 오늘 본문에 그대로 작은 자에 대하여서 칭찬할 것이며 작은 자를 멸시한 자에 대하여서 심판하고 책망하실진대, 하나님, 남은 우리의 생애는 작은 자를 존중히 여기는 생애가 되게 하시고 이로써 주님을 기쁘시고 주님을 섬기는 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평생 어그러진 삶을 살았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남은 여생을 우리에게 건강한 생명 주신다면은 하나님 바른 삶을 만들어서 주님께 되돌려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은 우리의 여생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바른 생애가 될 수 있도록, 그동안 틀렸던 생애를 바로잡는 생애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남은 삶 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너무 부끄럽게 살았는데 하나님 남은 시간들 주셔서 만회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남은 생애는 하나님 앞에 만회하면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향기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그동안 작은 것의 가치를 몰랐는데 작은 것을 사랑하면 존중하면 거기에 행복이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 이후로 작은 것을 통하여서 마음껏 행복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그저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 위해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로 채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작은 자를 소중히 여겼던 귀한 자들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 많은 축복 채워주셔서 더욱 감사함이 풍성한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고 선행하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의 아름다운 영향력이 온 교회에 하나님 증가되어서 우리 모두 다 그렇게 존귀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물 드리는 손길들과 가정 위에 풍성한 것들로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며 위로 인도 충만케 하심이 작은 소자를 섬겨 주를 기쁘시게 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백성들